안녕하세요, 웹쟁이입니다. 오늘 소개할 웹툰은 박성용 작가님의 아스란 영웅전입니다. 아스란 영웅전은 블랙드래곤 루갈반다라는 인류의 위협을 물리친 영웅 아랑소드가 여러가지 사건을 해결하는 옴니버스식의 만화입니다. 주인공 아랑소드는 루갈반다와의 최후의 전투에서 왼쪽 다리를 잃고 백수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술집에서 술 마시고 깽판 부리는 게 그의 일과였죠. 그러던 그는 그와 술을 마시던 사람이 연루된 사건 조사를 통해 나온 수비대 백부장 세라핀을 만나게 됩니다. 단순히 강하기만 한 것이 아니라 지능과 경험까지 인류의 최상급이었던 아랑소드는 세라핀을 도와 사건을 해결하게 됩니다. 이 만화의 특징은 추리와 액션 모두를 잡는다는 것입니다. 용사가 되기까지 정말 수없이 많은 역경을 뛰어넘은 아랑소드의 추리력과 마지막의 강함은 이 만화가 먼치킨 만화라고 불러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입니다. 그렇다고 평범한 먼치킨 만화처럼 긴장감이 부족한 것도 아닙니다. 매번 전혀 다른 배경과 전혀 다른 형식의 사건들은 언제나 인류 최강이었던 아랑소드마저도 위험에 빠뜨립니다. 또 사건들이 진행되면서 등장하는 단역들의 심리 묘사조차도 완벽하게 묘사해서 인간의 심리를 잘 보여줍니다. 초반에는 나름 가벼운 사건으로 시작했지만 웹툰의 후반으로 갈수록 인간의 내면을 파고들면서 복잡한 사건들이 전개되면서 인간 내면의 바닥까지 잘 그려냅니다. 오래된 웹툰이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네이버 웹툰 중에서는 가히 원탑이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웹툰입니다. 그림체는 호불호가 크게 갈릴 수 있지만 내용은 그림체가 생각조차 나지 않을 정도로 탄탄하고 완벽합니다. 특히 에피소드 중 하나인 도플갱어는 이 에피소드 하나만으로 이 만화가 불후의 명작이라고 불릴 수 있을 정도로 뛰어납니다. 추리, 액션, 먼치킨 이 중에 하나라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봤으면 하는 웹툰입니다. 다만 이게 왜 성인 웹툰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내용의 수위가 상당히 높습니다. 잔인한 건 둘째치고 보시다 보면 멘탈이 좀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스포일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자세히는 말할 수 없지만 저 역시도 보면서 살짝 멘탈이 흔들렸습니다. 내용이 상당히 충격적이거든요. 혹시나 유혈을 싫어하시거나 멘탈이 약하신 분들이라면 피하는 게 좋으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